이 염전에서 일하시는 분들은 그렇게 표현해요. 소금이 온다라고 표현해요.
소금이 온다.
소금이 온다.
음.
오지호가 내 마음속에 온다.
예?
<laughs> 소금이 온다. 국내 소금 생산량의 몇 프로를 신안군이 담당하고 있을까?
아, 구십 퍼센트.
구십 퍼센트?
네.
거의 다.
네.
어, 짠돌인 줄 알았는데 너무 많이 쓰셨는데? 좀 낮춰.
좀 낮춰야 돼.
좀 낮춰.
아, 너무 쌌나?
너무 썼어.
아, 근데 신안, 신안, 이게 워낙 유명하니까.
신안 소금 좋잖아. 유명하지. 약 칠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 그것도 엄청난 거죠.
와.
어. 근데 그 천일염 최초의 염전이 있었던, 있던 곳이, 만들어진 곳이 비금도.
예.
비금도.
아, 그렇구나.
그 유명하지.
나는 이렇게 모르는 게 많지?
아이, 진짜.
나 목포 사람 맞나?
아이, 괜찮아요. 전설의 여행 작가는 여행을 같이 하시기 때문에 아무 문제 없습니다.
아, 나 진짜 모른다. 출출한데 매점이라.
아, 좋지.
<laughs>
배에 병어 낙지가 있나 봐.
아니, 아니, 아니. 이게, 이게. 어, 아니, 지, 진짜 있나 봐.
거봐, 있잖아.
배에서 안하고를 판다고?
아니, 사장님, 궁금한 게 진짜 배 안에서 병어 이런 것도 있어요?
아, 불편하네.
네.
여기 병어.
다 있어요. 해 떠갖고 이제 방금 떴거든요. 민어랑.
어머, 오배우 있어.
네.
그 민어랑 다 있어요.
민어도 있어, 심지어.
진짜 있네?
어, 요거 한 마리는 말리고요. 요. 지금 말리려고 이제 간해놓고 다 있어요.
와, 배 위에서.
예, 예.
와, 이 뭐, 와, 신기해. 너무 신기한데? 어떻게 배 위에, 이 사과 옆에 민어가 있어.
사과, 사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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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아버지 좋아. 아이, 가지 마. 이 글자 그러는 거 왜 그래?
아, 이거 우리 가족이 먹는 거야.
<laughs> 어머님이 요 매점 하신 건 얼마나 됐어요, 여기서?
지금 십팔 년 넘었어요. <laughs>
와.
똑같은 배에서?
예, 예.
요 배에서 십팔 년?
이 배.
이 배에서만?
이제 배가 두 번 바꿔졌어.
마지막.
아, 두 번 바뀌어가지고.
어, 바뀌어서 어, 철선, 철선.
예전 철선 아니었어요. 완전히 그냥 완전 철선.
그 십팔 년 하시면 그때 따님이 태어나기
아.
<laughs> 아니요, 이제 학교 다녔죠.
전이겠네.
스물여덟 살인데. 예, 예.
이왕 나와서 겨울 잡숴보시오, 앉아갖고.
한번 잡숴보시오. 내가 하나 선물로.
어.
아이,
얼른
얼른 앉아.
아이,
아니, 저,
앉으시죠.
아이, 안 돼, 안 돼.
근데 저는
얼른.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라면이 먹고, 라면이 먹고 싶어가지고.
아니, 아니.
라면하고
아,
라면도 먹고 같이
같이 먹어요.
예, 아.
먹으면 되지.
아, 나 미치겠네.
야, 민어가 웬 말이냐.
난 진짜 먹을 복은 있나 봐.
제가 작은 아버지한테 민어 해달라고 했더니 아직 철이 아니라고 안 가져왔는데 배에 민어가 있네.
그러니까 어제, 그러니까 이게, 야, 진짜 먹어도 돼요?
예.
먹어도 돼요? 이런 건 많이 먹어봤겠다, 그지?
아, 지겹지.
아, 그렇지. 이거 서울에 얼마인 줄 알아? 엄청 비싸, 민어회.
많이 비싸지.
엄청 비싸. 알도 못하게.
없어서 못 먹어요, 없어서. 그러니까 저도 그래요. 어렸을 때 이 생선 너무 많이 먹으니까 잘 안 먹게 되더라고요. 맛있어요? 초고추장.
아,
이것도 이제 얼마 못해요.
아,
나 아침 아홉 시에 민어회 먹긴 처음이야.
<laughs> 저도 그래.
어머님이 음식 솜씨가 엄청 좋으시구나.
아니, 딱 봐도 뭐 갓김치에다가.
여기다가 싸서 먹어봐요. 요. 여기다 싸서 아, 여기서 먹어.
이게, 아, 나 진짜, 나 미치겠네, 정말.
아, 미치겠네.
아, 이게
홍어 애국도 이제 끓이고 있는 게 그놈에다 같이 먹어봐.
배 매점에서 홍어애국을 끓이신다고요? 야, 환장하겠네.
아침에 먹고 싶은 게 끓였어. 맞네, 너무 맛있어.
이거 볶음, 볶은 거.
네, 김치 볶은 거.
이거 김치, 그렇지, 김치 지진 거지. 아, 어머니 솜씨가 엄청 좋으시구나.
음.
그래서 제가 살이 안 빠지고 이렇게 뚱뚱하죠. 살을 빼야 되는데.
음.
많이 알아요.
홍어애국.
사람들도 많이 알고.
홍어 애국.
아, 홍어국이 또. 아, 나 이건, 이건 좀 다르다.
아, 이게 좀 제 스타일이야.
아. 여기 이제 여행 작가님이세요.
아, 그래요?
예, 뭐, 예. 저 원래 이제 <clears throat> 고향이 서산동이에요.
아, 소산도.
아,
둘째 작은 아버지가 거기에 이제 집이 그쪽에 있어가지고 도처에 있어서 거기서 전복하시죠, 지금.
뭐, 씨가?
예!
어?
네, 네.
어, 나랑 통화도 하고 나랑 삼봉도 치고 그래요.
아니, 어머니.
<laughs> 저번에 돈 따갖고 가버렸단게.
삼봉 좋아하세요.
어, 삼봉.
삼봉 좋아합니다.
아요. 이제 나도 이제 이달 말이면 끝나요.
이달 말?
예.
왜요?
어찌 그러냐면 장사가 너무 안 되니까 이제 거의 있었는데.
손님이 없어요, 이제. 그리고 이 다리가 낮으면서 저쪽 남강으로 많이 다녀보니까
아, 이거 안, 이용을 안 하니까
그렇지.
짧으니까 안 타요.
굳이 배를 안 타는 거구나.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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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어머니, 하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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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트. 드디어.
와, 음,
비금, 비금. 비금. 고마워.
와, 왔다, 왔다, 왔다.
아, 비금도였다. 저기, 그, 요, 저 상징 그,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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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저기 비금도
저건 무슨 새일까?
송골 매.
매인가? 이게 섬 이름이야, 사실은. 이름과 이게 관련이 있는 게 날비자, 요거는 날짐승 금자.
저 이제 예. 이거는 날비 아니에요? 금.
새, 날짐승.
그러니까 얘, 얘를 얘기하는 거지.
그렇지, 그렇지. 그래서 저 새가 날아가는 모양새가 섬의 모양이라 이거야. 섬의 모양이 날아가는 새의 모양을 잘못 따라해가지고 비금도고, 여기 이제
어. 아. 여기는 뭘 해야 되나요, 그러면?
하, 사실은 이제 내가 지금도 제일 하기 싫은 걸 해야 돼요.
하기 싫은 걸 왜 저한테 하시라고 하시는 거예요? <laughs> 아니, 하기, <laughs>
아니, 등산 이런 거 절대 안 하거든.
아.
근데 여기 이제 비금도에 저 같은 해발 백오십 이상 안 올라가는 인간들도 쉽게 할 수 있는 트레킹 코스가 하나 있다라는 것이지.
네. 네. 오. 아, 그래요?
예. 그래서 여기 선왕산이라고 유명한 산이 있거든요.
선왕산.
예.
아래쪽 다 보이겠다, 그러면.
그지? 아까 말씀드린 그것도 그렇고, 아, 이, 이걸 전체로 보기는 어렵고, 근데 그건 볼 수 있지.
방금 뭐, 방금 뭐 이렇게 생겼다면서요. 음.
봄의 활치로 유명해진 그 하트 해변 있잖아.
아, 하트 해변.
한우넘 해변.
네.
그거는 아마 저 전망대에서 보일 거예요. 그거를 한번 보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어. 아, 자신 있습니다, 그런 거.
아, 아주 힘들진 않겠지. 조금 좀 걱정.
<laughs> 이게 그, 염전.
이게 염전, 염전, 염전.
어,
비금이나 도초나 오배 어렸을 때는 다리가 없었잖아요.
어, 당연히 없었죠.
근데 지금 이제 거의 하나의 생활권인데, 비금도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나라 최초의 천일 염전.
음. 염전, 아.
그게 천구백사십육 년이래요. 근데 도초도에도 이렇게 염전이 있는 거지.
어, 근데, 근데 제가 생각했던 거랑은 겨울이라서 그런 건가?
어, 그렇지, 그렇지. 날이 더워져가지고 쨍쨍하고 그러면서 바닷물이 증발하면서 소금기가 이제 결정체가 생기는 거지.
음.
이 염전에서 일하시는 분들은 그렇게 표현해요. 소금이 온다라고 표현해요.
소금이 온다.
소금이 온다.
음.
오지호가 내 마음속에 온다.
예?
<laughs> 소금이 온다.
<laughs>
그러면서 그 이제 소금 결정체가 생기잖아.
예.
그 말씀하신 것처럼 고무리로 이렇게 미는 거야.
그치.
그러면 이제 쌓이는 거지.
예.
그래서 그거를 쌓이면 삽으로 퍼가지고 수레 같은 데다가 실어가지고 똘똘똘똘 밀어가지고 저가 저기 창고 같은 데 있잖아.
햇빛이. 예. 창고? 예.
저기다가 실어 놓으면 맛있는 소금산이 이제 생기는 거지. 염부들이 작업할 때는 그렇게 많이 표현을 해.
네.
경건한 종교의식 보는 것 같다고. 아무 말을 할 수가 없거든. 너무 힘들어가지고 계속 요거만 싹싹 미는 거야.
아.
그러니까 거기에 이렇게 찰칵찰칵 셔터 소리를 낼 수가 없는 거지. 그 아까 얘기했지만 진짜 이게 죽을 맛이래. 이게 제일 힘든 노동 중에 하나래. 생각해봐.
그렇죠.
뭐 가릴 게 없잖아.
햇볕에 갈 게 없죠.
밑에서 어우 그냥 그럼.
젊은 친구들이 도회지로 나가니까, 육지로 나가니까 더 인력이 없어질 거 아니에요.
그렇지. 그래서 지금 사실 염전이 많이 없어지는 추세라는 거지.
음, 그분들이 이제 많이 이제,
그냥 어 염전을 그냥 다른 형태로 뭐 이용을 한다는 거지.
음,
마음이 짠이요?
더 열심히 일해야죠. <laughs> 아, 근데 진짜 크다.
어쨌든 그 소금 유명한 거지. 그럼.